낙찰건 보다가 오늘 좀 이제 신기한 거, 그리고 신기하면서도 무조건 경매하실 때 주의하실 거 하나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지금 최고 매각 물건 그리고 최고 매각가를 보다가 이게 1114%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뭔가 이제 제가 봤는데 진천군에 있는 근린생활 시설이고 토지 면적 79평, 그냥 일반 건물이죠. 일반 지나가다 보이는 정말 어떻게 보면은 진짜 조그만 건물이죠. 근데 이게 봤는데 감정가가 4억 4천만 원인데요. 매각가가 4억 5천이에요. 근데 2등이 4150이죠. 예. 이게 왜 그럴까요? 이게. 예. 저도 이제 경매 입찰하러 가다 보면은 몇 번 저도 봤거든요. 이거는 4,500만 원을 4억 5천으로 잘못 쓴 겁니다. 소위 말해서 0을 하나 더 쓴 거죠. 네. 경매를 하러 가다 보면은 저도 그렇지만은 이제 실제로 경매 입찰하러 가잖아요. 그럼 굉장히 떨립니다. 예. 특히 처음 할 때. 그래서 저도 맨 처음에 경매를 이제 입찰을 하러 갈 때 보고 또 보고 혹시나 실수한 거 없나 계속 봤거든요. 그래서 봉투에 넣기 전까지도 계속 보고, 그리고 나서 또 낙찰도 받고 뭐 폐찰하다도 그랬었는데, 가끔씩 보다 보면은 이렇게 0 하나 쓰시는 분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그 인터넷에서 경매 보증금 몰수로 검색을 하면요, 뉴스를 한번 봐볼게요. 신문기사를 보면요, 2021년 기사인데 경매 열풍 속 몰수 보증금이 300억이래요. 그리고 20년도에도 355억이죠. 예. 몰수 보증금이 뭐냐? 예를 들어 미납을 한 거죠. 예. 뭐 미납 보증금. 미납 보증금의 뭐 얘는 첫 번째로 일단 이렇게 공 하나를 더 쓴 것. 네. 그리고 두 번째로 뭐 이제 미납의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대로 입찰을 해서 낙찰을 받았는데도 못하는 거는 대출 문제가 생겨서, 그리고 세 번째로 시세조사 잘못해서. 일반적인 케이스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 시세가 2억 8천인데 낙찰을 3억에 받았어요. 그러면은 잔금 내기가 힘들겠죠. 예, 보증금을 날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토지 같은 경우에는 농지증이 있어야 되거든요. 예, 전답 과수원 같은 거는. 그럼 농지증 제출을 못하면은 보증금도 몰수가 되죠. 그리고 다섯 번째로 뭐가 있을까요? 뭐 대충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시세조사 잘못하고 대출 문제 생기고 공 하나 더 쓰고 농지증 제출을 못하거나 그러면 이제 보증금이 몰수가 되죠. 예. 근데 여기서 이제 0 하나를 더 쓰는 사례인 거예요, 지금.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저도 이제 수강생들한테 항상 얘기하는 게, 처음 경매 하실 때는 입찰 전날에 그 경매 입찰표 있죠? 그거를 시뮬레이션을 하고 가고 그대로 쓰라고 해요. 네. 안 그러면은 실수하거든요. 내가 0을 하나 덜 써도 문제고 더 써도 문제예요. 네, 그러잖아요. 예를 들어 이거를 내가 입찰 가격을 4,500을 쓴 게 아니고 450을 썼어요. 그래도 의미가 없는 거죠. 왜? 최저 매각 가격 자체가 4천만 원이 넘어야 돼. 무조건 4천만 원이 넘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내가 4,500을 안 쓰고 450을 썼다. 그러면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맨 처음에 경매를 하실 때는 경매 입찰표 같은 거 이제 인터넷 검색하면 나오거든요. 그걸 한번 뭐 프린트 같은 거 하나 하시던가, 아니면 그 전에 경매 법정을 한번 가셔가지고 그 입찰표를 가져오세요. 좀 몇 장 여유분을. 그래서 집에서 연습을 해보는 거죠. 네, 그리고 나 가서 그대로 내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냥 무조건 조심 또 조심하고 연습 또 연습해서, 예, 그리고 가셔야 합니다. 예, 지금 이거 보증금 400 날려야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예, 그러면은 이런 것도 주위 경험자한테 물어보고 하면 되죠. 예. 이걸 안 하니까 400을 날린 거예요. 차라리 딴 데 가서 100이든 200이든 교육비 내고 들으면 되잖아요. 아니면 주위 사람한테 어떻게든 찾아가지고 밥 좀 사주면서 처음이니까 잘 모르겠으니까 봐달라고 하면 되죠. 보증금이 400도 큰 돈이죠. 예, 내가 한 달에 버는 돈을 생각을 해보세요. 예. 저 예전에 그때 입찰했을 때가 어떤 분이 2억짜리 물건인데 20억을 썼더라고요. 그럼 보증금 2천만 원 날린 거예요. 네. 어떻게 보면 시세조사를 정말 잘 해서 했는데 보증금을 날리는 정말 안타까운 케이스인 거죠. 네. 보증금 400만 원 날렸으면은 진짜 10,000원짜리 음식을 400번을 먹을 수가 있어요. 예. 역으로 생각하면. 그쵸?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뭐든지 신중하게 하고 차근차근 경험자에게 배워가면서 하자. 그리고 예를 들어 대출 문제도 그래서 미리 알아봐야 되고 시세조사도 정확히 해야 돼요. 예를 들어 18평인데 25평 조사를 하던가 25평인데 32평 조사를 하던가 우회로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농지증 제출을 알아보고 들어가야 되는 건데 그냥 되겠지 하고 들어가고, 그러니까 보증금, 미납 보증금이 이렇게 벌써 몇 년 전 기사지만 거의 300억이죠. 말이 300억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든지 주위 사람한테 도움을 받던가 경험자한테 배우던가, 그렇게 하셔서 이런 좀 난감한 상황이 없기를 좀 바랄게요. 그러니까 경매가 어떻게 보면 단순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정말 하나 까딱 잘못하면 정말 큰일 나거든요. 그래서 좀 입찰을 하실 때도 정확히 판단을 하셔서 차근차근 하시고, 내가 좀 평소에 좀 실수를 할 것 같고 불안하다 그러면은 전날에 입찰표를 작성하셔서 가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야 보증금 안 날리고 이 사례가 생기지 않을 수가 있어요. 이 사례는 매년 생기거든요. 매년. 그러니까 좀 이런 걸 조심하셔서 미납보증금이 생기는 일이 없도록 좀 정확히 그리고 좀 신중하게 하시기를 추천드릴게요.